이천이십사 년 사월 육일 토요일, 길 걸어가다가 재정비를 좀 해봤어요. 박스를 큰 거를 어떻게 주워가지고 그 잔잔한 박스들을 전부 다 일로 한데 모아놨거든요. 노즐한 거를 한 틀에다가 가둬놨어요. 이제 조용히는 이제 갈 거예요. 이 봉다리도 어떻게 그냥 갖다 버릴까 했는데, 갖다 버리는 것보다는 봉다리도 활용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활용. 그냥 버리면 쓰레기, 활용하면 도구죠. 하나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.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죠. 생각을 가만히 곰곰이 하면은 터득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살아가면서 터득을 하다. 어떻게 터득해? 뭘 어떻게 터득해요? 살아가다 보면 알게 되는 거죠. 예, 관심이 있으면 알게 되는 거예요. 관심이 없으면 그런 대로 살아가는 거죠. 안 그런 것 같아요? 여기는 어디? 몰라요. 몰라도 돼요.